또 동원이도 괜찮죠? 동원이 화났어요?
아, 입만 웃고 있네요. 예, 입만 동원이 입만 웃고 있어요.
얘기를 안 합니다. 자, 일단은 기회를 이번엔 정동원 군에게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동원 군 갑니다.
정동원 군이 좀 유리하다고 생각하는 지역의 번호를 예, 선택하시면 되겠어요.
경남이네, 경남.
자, 경남 갈까요?
자, 동원 어디 할까요? 선택!
원하는 대로요. 가고 싶은 곳으로.
동원아, 형이 봤을 때는 경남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동원아, 삼촌이 봤을 때도 경남 하는 게
선택이 중요해요. 왜냐면 콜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경남이 좋을 것 같아.
경남으로 갑니다.
그의 고향으로.
자, 경남 지금 하동군 홍보대사신데.
자,
39번 가운데 몇 번 하겠습니까?
30,
30,
30,
38.
38.
38번, 38번 콜. 자, 번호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아, 이게 38 좋은 번호거든요.
그렇죠.
예.
38번.
자, 이거 동원이를 원하시는 분이어야 되는데.
네, 정확합니다.
경남이잖아, 경남.
기도 한번 하고, 기도 한번 하고. 자, 동원아, 동원이에게 노래 신청을 하시길 바라면서 자, 느낌 올 때 눌러주세요. 눌렀습니다.
제발.
과연.
자, 눌렀습니다.
아, 벨소리야. 자, 노멀. 컬러링 노멀이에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미스터 트롯 사랑의 콜센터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저에게 전화 신청하셨죠?
네.
네.
혹시 하동 사십니까?
아, 아니요.
아, 하동은 아닙니다.
하동은 아니고.
예, 경남 어디에 사시는 몇 살 누구십니까?
저 경상남도 창원에 사는 18살 김지영이에요.
창원. 김지영, 18살이요?
네.
18살.
18살?
네.
아, 찬원이 같은데.
아니, 나는 동원이 같아.
18살.
네, 고등학생 2학년이요, 이제.
고등학교 2학년. 자, 고등학교 2학년이고.
가능성 있어.
예, 우리 김지영 양에게 노래 신청을 받고 싶은 분이 지금 전화를 드린 거거든요.
네.
통화 한번 하시죠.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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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저 미스터 트롯 정동원인데요. 네, 혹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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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동원아, 너 들어와라. 동원아.
혹시 누구의 노래 듣고 싶나?
누구 노래 듣고 싶으세요?
저 저 영탁. <laughs> 저 영탁. <laughs>
영탁.
동원의 마음에,
어떡해.
영탁.
동원의 마음에 상처를 줍니다.
어떡해.
동원아 미안해.
동원아 미안해.
아, 동원이 어떡해.
경남인데, 경남인데.
아니, 아, 동원이 어떻게?
경남인데. 지금 나이도 4살 누나인데 지금.
지영이 누나.
기리지 마요.
네?
실망이에요, 그래.
아.
너무해요.
기리지 마요.
전화 잘못 걸었어요 하고 끊어.
우리 지영양 동원이가 지금 발걸음이 안 떨어지고 있습니다.
아, 동원이도 진짜 좋아하는데.
동원이도 좋아하는데 그래도 영탁이에요?
네.
네네, 알겠다. 야, 이 정도면 동원아, 기회가 또 있어. 아직 다 끝난 게 아니니까.
형이 맛있는 거 사줄게. 형이 맛있는 거 사줄게. 네, 여보세요.
다시 한번 기회를 드립니다.
한번 갑니까?
예, 다른 지역으로 동원이가 다시 한번.
예. 저기 동원아, 제 고향이 이제 강원도인데 강원도 쪽은 어떨까?
그래, 붕삼촌이 추천하는 쪽으로.
강원도. 예. 강원도.
한번 믿어.
강원도.
붕산수는 어때?
붕 삼촌 한번 믿어봐라.
강원, 나 한 번,
강원도 여행 가본 적도 있잖아, 강원도에, 그치?
네.
강원도에 지금 15건이 와 있거든요. 어떻게 동원이가 또 눌러볼래요?
동원이 요거 누르는 것도 좋아해서.
동원이, 예. 동원이 차근차근하게 이거죠.
자, 시청자 여러분, 동원이가 강원도로 갑니다.
자,
요거 안 되면 동원이 춤만 추고 간 거예요.
예.
자, 제발.
네. 자, 정동원 눌렀습니다.
됐어, 됐어.
정동원. 아, 신호가 좀 오래 가는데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예.
아, 저 미스터 트롯 사랑의 콜센터입니다.
저 된 건가요?
저 되셨어요?
제일 크게 놀라서.
되셨어요?
어머, 어떡해.
강원도 어디에 사시는 몇 살 누구십니까?
어떻게?
저기.
울지 마세요. 울지 마세요.
어디 사세요?
진정하세요.
강원도 원주에 살고 있고,
예.
네네.
저기, 나이 얘기해야 되나 좀 부끄러운데요?
몇 학년 몇 반?
몇 학년, 몇 학년, 몇 반?
4학년 8반인데요.
4학년 8반.
예, 다,
예, 아, 좋은 나이입니다. 성함은?
예, 최숙입니다. 예, 예. 청심환 먹을 걸 어떡하지?
뭐라고요? 뭐라고요?
청심환 드실 걸. 청심환.
예.
왜냐면 저희가 바로 리얼로 전화를 드리는 거기 때문에
아, 많이 떨리십니까?
예, 아니, 전화가 안 올 줄 알고.
아, 전화가 올 거라고 전혀 예상을 못 하셨습니까?
예, <laughs> 로또 또 당첨된 것
너무 떨려서.
아, 네네네.
같아요.
야.
자, 우리 최숙님, 탑7 가운데 누구를 원하십니까?
정동원님요. 정동원님요. 어떡해. 어떡해.
됐다, 드디어!
됐다, 됐다, 됐어요. 자, 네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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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자, 우리 최 씨, 이 전화번호를 누른 사람이 정동원 군입니다.
오!
고마워요.
네네. 자, 서로 통화하시겠습니다.
우리 동원.
서로 통화하시겠습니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무 고마워요.
아, 제가 더 감사합니다.
태어나줘서 고마워요.
아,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가수가 돼줘서 너무 고마워요.
아, 예.
정말 요즘 밖에도 못 나가는데 이 동원군 노래도 못 들으면서 진짜 온 국민이 위로받고 있을 거예요.
네.
저뿐이 아니라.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너무 고마워요.
예. 최 씨, 우리 동원이의 매력은 뭡니까?
그럼 지금 이 짧은 순간에 다 얘기해야 되는 건가요?
아, 예.
마음껏 얘기하세요.
예.
그만큼 길다.
아니 뭐 귀염 뽀짝하고 너무 귀엽고 그 내복 벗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계속.
내복, 내복.
내복 벗지 말라고.
아, 내복 벗지 말았으면 좋겠다.
미국 댄서 같은데 미국 죄수복 같잖아.
물 산다 해가지고 슈퍼마켓에 내려왔는데.
내복 벗지 말라고.
아, 내복 벗지 말았으면 좋겠다.
너 내복 입었어?
오늘 내복 입었어요?
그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다고.
오늘.
봐봐요, 한번.
아, 이제 커가 중학생이니까.
아, 네.
자, 그러면 정동원 군에게 노래 한 곡 신청하실 수 있거든요.
예. 네네.
어떤 노래 원하십니까?
그물 들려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물.
지금 예, 동원이가 던진 그물에 다 걸려들어가지고 이제 빠져나갈 마음도 없고.
그물.
아, 동원이가 던진 매력 그물에
예. 네네.
예.
모두가 지금 걸려들었다.
그렇습니다.
네네네.
예. 우리 저 동원이 그물이란 노래 알아요?
네, 알죠.
오!
이게 지금 예, 신청하신 분한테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불러줘야 되기 때문에
네.
네.
자신이 없으면 형들한테 좀 넘길 수도 있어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 안 되죠, 안 되죠. 아,
아니, 그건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면, 아니, 그러면 동원이 부르고 싶은 거 아무거나 불러도 돼요. 동원이가 부르고 싶은 게 제가 원하는 거예요.
아니, 아, 예, <laughs> 혹시, 아, 약간 진정하셔도 됩니다.
아, 진짜.
예,
그건 안 돼요, 안 돼요.
어떻게 얻은 건데, 이거를.
안 돼요, 안 돼요.
어떻게 얻은 건데, 동시.
아, 말도 안 돼요.
예, 할 수 있답니다.
안 돼요.
할 수 있답니다.
예, 아우, 감사해요. 예.
예.
동원이 화이팅!
가자!
파트너 화이팅!
막내 화이팅!
아우, 동원이 다들 예뻐해줘서 너무 감사해요. 형님들, 삼촌들.
아유, 아닙니다.
<laughs>
갑자기 엄마야, 엄마.
엄마 마음, 엄마 마음, 엄마 마음.
엄마.
감사합니다.
보지마, 보지마, 보지마.
제발, 제발,
보지마, 보지마, 보지마.
보지마, 보지마, 보지마.
점수!
제발.
정동원!
100점, 100점.
정동원! 정동원! 아!
저 보지 마.
100점, 100점!
보지마, 가. 동원이 86점. 86점.
그러니까요. 말도 안 돼.
86개.
네네네, 그러니까요.
말도 안 돼.
말도 안 되네.
최욱 씨.
네네.
네네네, 잘 들으셨습니까?
예, 너무 감사해요.
예, 동원이 너무 잘하죠?
예, 아, 1000점이요, 1000점. 1000점.
1000점이에요? 예, 예, 예.
아, 네.
매력 그물에 확 걸리셨나요?
네. 아.
계속 우세요. 예, 계속 울어요.
아, 얼마나 좋으실까.
그러니까요. 예.
동원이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그냥 지금처럼만 이쁘고 순수하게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모든 거 다 누리고 사랑만 받고 꽃길만 걸었으면 좋겠어요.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네네네.
네.
네, 전화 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자, 원주의 최씨였습니다.
네.
예.
아, 그물 멋진 노래.
아, 너무 잘했어.
콜센터에서 또 사랑을 전달했습니다.
실수 안 했어요?
사랑의 콜센터에서 또 사랑을 전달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네.
전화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남 전북도 지금 안 가지 오래됐어요.
전북으로 한번 가겠습니다.
전북, 전북.
아하. 네.
전북.
전북 갑니다.
자, 예.
25개의 자, 콜이 지금 와 있고요.
어떤 분이 누구의 노래를 듣고 싶어 하시는지 전북으로 출발!
출발!
갑니다. 또 전북도 음식 얼마나 맛있습니까?
아, 그럼요.
네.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아, 여기는 사랑의 콜센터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네. 아, 반갑습니다.
어, 네, 반갑습니다.
기다리고 계셨나요? 자, 전라북도 어디에 사시는 누구신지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전주, 전라북도 전주시에 사는 김성래입니다.
김성예 씨.
네.
전라북도 오랜만에 지금 연결이 됐는데요.
예, 지금 뭐 하고 계셨어요?
아, 지금 전화 기다리고 있었어요. 목 빠지게요.
아,
목 빠지게 전화 기다렸다.
예.
아, 예.
네.
가능하시죠?
동원아, 동원이
네.
네, 아, 여기는 자, 아, 우리 김성예 씨는 누구에게 노래를 신청하고 싶으신지 자,
같아.
아, 네.
궁금합니다. 자, 누굽니까?
정동원 가수요. 네.
궁금합니다. 자, 누굽니까?
정동원 가수요.
정동원!
네.
드디어 정동원!
와, 어떻게 맞췄어요?
자, 우리 동원이 자리로 모실게요. 이쪽으로 오세요.
나오세요.
와, 저번 주에 동원이 두 번 맞췄거든. 두 번 불렀는데, 어.
형이요? 형이? 와, 대박이다. 자, 우리 저 김성예 씨.
네.
예, 정동원 군이랑 대화하실 수 있는 시간 드리겠습니다. 자, 대화 나누세요.
저는,
여보세요?
아, 우랑자님, 왕자님.
안녕하세요.
우리 왕자님.
아, 너무, 아, 우랑자님, 왕자님.
안녕하세요.
우리 왕자님.
아, 너무, 아, 우리 동원 왕자님 진짜, 아, 너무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네. 아, 이렇게 실물 영접은 못해도 목소리라도 이렇게 들으니까 너무 좋습니다.
<laughs> 아, 네.
자, 정동원 군에게 어떤 노래 듣고 싶습니까?
아직 그 영상에서 봤는데 추억의 소야곡이요.
추억의 소야곡.
추억의 소야곡.
소야곡. 추억의 소야곡.
네.
아, 추억의 소야곡. 지금 당황하는 정동원. 추억의 소야곡.
왜요, 왜?
아니요, 제가 부를 줄은 아는데 이게
예.
예.
아주 옛날에 완전 오래돼서 네, 좀.
아, 이거 가수를 바꿔야 되겠는데요?
그리고, 아니.
아, 아니요. 제가 그냥 할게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저기, 다시,
예, 뭐라고요?
그러면요. 다시, 청포도 사랑이요.
청포도 사랑. 청포도 사랑.
네, 그 노래는 제가.
이거 예, 아, 요거는 자신 있어 합니다. 청포도 사랑. 자, 자 전주로 노래 선물 갑니다.
네. 자.
뒤에서 이거 해주자.
네, 고맙습니다.
자, 점수 봅니다. 점수 봅니다.
동원이 눈 가려, 동원이 눈 가려, 동원이 눈 가려.
정동원, 청포도 사랑.
됐다.
점수. 아!
됐다.
점수. 아!
100점인데.
아, 예, 예. 아, 점수가 예, 만만치 않습니다, 오늘.
최선을 다했지만
지금 안 됐다.
자, 오늘 네네.
워낙 점수가 높아가지고.
아, 예. 자, 노래 잘 들으셨습니까?
네, 너무 행복합니다.
예, 예. 점수가 몇 점 나왔을 것 같아요?
98점이요.
98점. 아, 예, 예. 82점 나왔습니다.
네, 82점도 98점 만점 좋습니다.
아, 그렇군요.
너무 잘 불렀어요.
예, 예.
여보세요?
아, 왕자님.
네.
<laughs> 아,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전주 공연도 꼭 가겠습니다.
네, 진짜 제발요. 실물 영접하고 싶어요.
네, 실물 영접. 예.
꼭 갈게요.
네, 어머니 건강하시고요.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김정민 씨와 통화가 됐습니다. 전주에서 연락을 어느 지역일지 또 어떤 분일지 서울로 전화 갑니다. 서울 지역.
과연 과연 과연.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네네. 아, 통화 가능하십니까?
아, 네네네.
느낌이 동원이야.
여보세요?
할머니 바꿔드릴게요.
할머니를 바꿔드릴게요.
할머니.
여보세요? 예, 미스터 트롯 사랑의 콜센터입니다.
네.
강아지가 짖고 있어요. 강아지가.
아, 지금 어느 지역에 사시는 누구신지 예, 좀 말씀해 주실까요?
서울인데.
무슨 동?
여기 강서 개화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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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화동에 사시는 김정렬 할머니세요.
김정렬 할머님.
네.
할머님, 저 연세가 지금 어떻게 되십니까?
82세요. 82세요.
와, 정정하시다. 목소리가 근데 너무 정정하시네요.
그래서 그 저번에 여백을 한번 신청을 했는데 밤 12시까지 기다리라고 해서 기다렸거든요.
예. 아, 지난번에 밤 12시까지 기다리셨는데 연결이 안 됐었군요.
네, 연결이 안 돼가지고 오늘 그래서 저 부르자는 그냥 그걸 해봤어요.
아, 예. 아, 신청곡도 벌써 나온 것 같고요. 할머니.
네.
네네. 아우, 저 미스터 트롯 많이 보셨습니까?
아, 동원이 것만 봤어요. 동원이 것만 봤어요.
동원이. 아, 동원이 거만 많이 보셨군요.
여보세요?
네, 동원. <laughs> 뭐라 그래요?
안녕하세요.
네, 저 할머니예요.
네, 할머니. 네.
서울에 있는 할머니예요.
네.
네, 정말 이번에 고생 많았죠?
네, 고생. 네.
너무 할머니가 동원이하고 전화하는 게 너무 영광이야.
네.
지금 마음이 진짜 두근두근해. <laughs> 동원아 사랑해. 정말 사랑해.
네, 감사합니다.
네, 할머니가 동원이 보고 많이 울었어. 그리고 할아버지, 할머니, 아빠 다 동생하고 다 봤어, 내가.
네. 네.
저기 다 보고.
왜 눈물이 날 것 같지?
잘하죠?
왜 눈물이 날 것 같지?
할아버지 정말 명복을 비는 것도 마음속으로 많이 그가고 있었어.
네.
네네. 아유. 동원군에게 특별한 애정을 가지신 우리 저 할머님이신 것 같은데요. 건강하시라고 우리 동원이가 한 말씀 드릴까요?
할머니 아프시지 마시고 오래오래 건강하게 제가 노래 많이 불러드릴 테니까 항상 건강 챙기세요.
네네, 고맙습니다.
네. 네.
<laughs>
울지 마.
자, 할머님 저 전화 끊지 마시고 동원이가 신청하신 노래 들려드릴게요.
네. 네네.
왜 감동?
어떻게 이게 뭐. 제발 점수 넘었으면 좋겠다. 점수.
자, 노래가 끝났고요. 자, 점수를 확인하겠습니다.
알았어.
점수 확인합니다.
과연.
자, 정동원 점수 봅니다.
오.
정동원 92점. 92점의 점수가 나왔습니다.
잘 불렀다, 잘 불렀다. 잘했어.
예.
잘 불렀다, 잘 불렀다. 잘했어.
할머님.
네네.
예, 노래 잘 들으셨습니까?
너무 잘 들었어요. 정말 영광이에요.
예. 어떤 마음으로 노래 들으셨습니까?
동원이 목소리. 아, 동원이 지금 노래 들으면서 제가 79년대 가족이 외국 나가면서 어머니가 돌아가셔가지고 우리나라 못 들어왔어요. 그때 못 봤어요. 그래서 어머니를 못 뵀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그걸 신청했습니다.
네네. 아, 어머니 생각이 또 많이 나셨던 것 같아요.
<laughs> 동원이 오늘 목소리 들으니까 너무 뭐 표현을 못 하겠어요.
예.
손주 갔는데 떨려가지고 <laughs> 말이 잘 안 나와요.
네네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통화하시겠습니다.
네, 할머니 항상 아프시지 마시고 또 저희 집에 한번 놀러 오세요. 제가 한번 놀러 오시면 같이 꼭 구경도 하고 같이 해드릴 테니까 한번 놀러 오세요. 그리고 항상 건강 챙기시고 항상 제 노래 들으면서 많이 행복하시고 하고 싶은 거 다 하시고 그렇게 하세요. 네.
동원아 꼭 한번 꼭 하동 찾아갈 거야.
네, 꼭 오세요.
그래서 가서 할머니도 보고 아빠도 보고 내가 가서 동원이 꼭 볼게.
네.
건강관리 잘하고 사랑해.
네. 네, 감사합니다.
어,
늘 건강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 자, 우리 할머니께 박수 한번 보내드리고요. 더 건강하시라고. 예. 자, 오늘의.